어, 나는 소질을. 그때는 우리가 이 차 해갖고 제 맛이 안 났어. 왜냐면 입이 벌써 센 걸 먹고 왔잖아. 지금 처음 먹으니까 맛있다. 응. 사장님 그렇죠? 처음에 왜냐면 막 그 강한 걸 먹고 오니까 뭐가 뭔지도 모르고. 와,
영등포에 그 시장 하나 있죠? 중간에.
무슨 시장이더라 그게?
어쨌든 그 중간쯤에 시장 하나 있는데 거기에 그 옛날에 본전다방이라고 있었거든요.
기억도 못해. 응. 바로 아세요? 옛날에 우리 때는 음악다방이라 갖고 가서 음악 들으러 일부러 갔다. 다방에. 그래서 음악 듣고. 옛날에 저기 시대가 아니었잖아. 그래갖고 음악 들으러
옛날에 그쪽에 좀 명동 무교정 <clears throat> 그러면 많았.
시내에서 놀아내 나는 거고요. <laughs> 음악 들으러 가고. 그땐 디제이가 진짜 참 인기 많았어 그때.
맞아요.
있나 봐요 거기?
아니요, 거기 자주 갔었어요.
거기 멋있었겠다.
네.
그래가지고 음악 신청을 받아.
음.
그러면 메모지에 적어주면 틀어준다. 그럼 너무너무 좋아. 그러니까 그 노래 듣고. 거기 없어진대. 쇼핑을 갔는데 물건을 내가 요즘 안 샀잖아.
어.
토요일 날 원래 쇼핑을 해야 되거든. 배달해야 되니까.
음.
원래 많이씩 사. 자주는 안 가고. 근데 딱 가니까 밖에 물건이 없는 거야. 그래서 직원한테 얘기를 했지. 내가 왜 밖에 물건이 없어요? 그랬더니
음.
얘기하더라고. 그때 다 문 닫아요. 그러는 거야. 폐점한대.
음. 그럴 수밖에 없어.
사월 초까지만 하고.
여기 롯데마트.
응, 첫째 주.
아, 여기요?
어,
슈퍼. 롯데슈퍼.
어,
롯데슈퍼.
그래서 그거 정리를 하게 되면 그 직원들은 복지는 또 끝내주더구만. 말 들어보니까.
음. 혈압 높다고.
혈압은 높아서요?
응, 응.
높대요? 언제, 언제 검진했어요?
지난 일주일 있다고 그러는데.
원래 혈압이 높았어요? 아니면 갑자기 높아진 거예요?
음. 그 전에 좀 높았는데 내가 관리하고 그러면서 어, 정상이었거든.
음.
계속 한동안. 근데 요번에 재보니까 혈압이 높다고 그러네.
혈압약 안 먹으면 안 돼. 혈압약 하나만 먹으면 되는데 그걸 안 먹으면 쓰러진다니까? 아, 술 안 사온 거야 지금? 음.
<laughs> 술을 안 먹으면 안 돼.
그거 말고 다른 거 사와.
뭐, 그 뭐, 와인?
화요 말고. 다른 건 먹게. 그냥. 아니, 와인 말고.
와인
어, 아, 그냥 아무거나. 독해. 원래 그거를 저기다 이렇게 타서 먹어야 되네. 토닉워터나 그런 거 타서 먹어야 돼. 번거로우니까 다른 거.
아, 화요가 입에 안 맞나 보다.
그거 그거 괜찮아요?
화요.
뭐?
저번에 먹은 하요 괜찮아요?
화요는 그게 그 발효 저 발효 증류주거든.
어,
화요가. 근데 그게 이십오 도야. 좀 센 편이지. 응.
어, 좀 약한 걸로.
그런데
어, 괜찮아요.
예. 어, 나는 몰라. 일단 좀 아침에 머리 아프고 좀 독했나 봐. 그날 우리 세 병 먹었잖아.
화요가 안 맞는 사람 또 안 맞더라고.
예, 아니, 어, 너무 막 독해가지고. 해봤거든요. 이 하유라는 게 어떤 술인가 봤더니 그걸 타 먹으라 하더라고. 나는 모르니까 처음 먹어봤거든요.
독한 술이라서 타 먹어야 돼. 타 먹고 그 레몬 하나 사서 이렇게 레몬 좀 떨어뜨려서 먹으면 이게 이제 증류수니까 좋아하는 거예요.
예.
증류수, 그러니까 술이 이게
예. 이,
아니, 근데 이십오 도 높은 거잖아.
높은 건데
근데
그지?
몸에는 좋은 거야.
이분 같은 경우는 소주 맥주를 안 먹는데. 깜짝 놀랐어, 나도. 나도 원래 맥주파인데.
소주 맥주는 솔직히 화학주예요.
음, 음,
근데 고기를 좋은 데서 떼와서.
음, 맛있다.
예.
아, 저번에 그거 꼼장어도 그냥 다 먹어야 되는데 막 배부르니까.
그러니까 식사하고 오셔갖고 오늘은 요거 초밥으로 식사하시고 그다음에 좀 이따가 저기 뭐 생선 연어 머리구이 있거든요.
음, 네,
그거 구워서 드시면 맛있어요.
네, 네.
그렇게 해서 마무리하시면 돼요.
먹어야 되겠네. 상대가 못 먹으니까.
<laughs>
<laughs>
근데 혈압 있어도 또 술 좋은 사람은 먹어요.
나이가 있어갖고 혈압이 아마 없는 사람도 있을 거야. 이 나이가 되면 혈압이 생겨, 원래.
맞아요. 큰 병은 아니고 혈압은 또 금방 조절하면 되니까.
또 관리해야 되니까, 일을 하니까.
오메가, 오메가쓰리만 조금 며칠 먹으면 또 혈압도 싹 내려가요.
아, 그래요?
예.
음.
오메가쓰리가 최고로 좋아요. 이게 물어봐서 한번 그 드시라고 꾸준히.
드시나 몰라. 물어봐야 되겠다. 음, 오메가쓰리.
오메가쓰리가 혈관을 잡아주고 그래서 심장에도 좋고 뭐 좌우지간 여러 군데가 다 좋아요. 동맥경화, 어, 혈압, 혈압도 그걸 먹으면 잡아줘요.
나는 안 먹는데, 그거. 혈압은 없으니까.
많이 잡아줘요. 혈압이 뭐냐면 혈관에 노폐물이 쌓여서 압이 올라가는 거. 술을 또 골고루 사오셨어.
아니, 혈압 너 때문에 술이 세상에.
내가 맛있는 술 세 병 사왔어. 내가 나 이거 다 가끔씩 내가 즐기는 거거든.
술만 봐도. 아, 즐기, 사랑하는 술이구나.
이거 맛을 보고 어 내가 그러니까 맛을 보고
얘네,
산사춘을 먼저 드세요.
아,
산사춘이
아,
아 그럴까?
쌀쌀해요.
산사춘을 먼저 먹으래.
오케이.
입, 입, 이.
맞아.
음, thank you. 있어, 잔. 한 개밖에 없죠.
술 먹는 사람이 술을 안 먹으니까
그렇죠.
잔, 잔, 잔 한 개밖에, 한 개밖에 없어요.
어, 어색하지.
아, 여기 있구나. 안 보여.
아, 설마 제가 하나 드시겠어요?
내, 네 분도 한 잔씩 맛보실래요?
그러니까,
한, 한 잔.
아니, 아니, 됐어요. 저희도 일해야 되니까.
아, 아니 그래도 음, 자 와인이나 이런 거, 음, 그냥 소주 맥주 이런 거는 잘 안 먹어.
응, 아, 그러니까 덕분에 좋은 거 먹는데, 자, 그니까 참 신기해. 이게 산사춘인데 맞죠?
음.
산사춘은 조금 쌉쌀하고
음, 좋아, 좋아. 음.
평창은 당분간 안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laughs>
오월, 유월 달 정도 되면 가야지.
<clears throat> 멀리 돌아다니는 거는 부담스러워.
그러니까 한 달 전에 예약이 돼갖고, 아, 주위에서도 난리고,
아니 그 강원도 쪽도 별로 안 좋더라고.
결국은, 결국은 그쪽에서 휴관을 했는데, 그것도 모르고 갈 뻔했잖아.
그래도 한 유월 달 정도 되면 다 피겠죠.
이, 나도 깜짝 놀랐어. 위에를 안 보잖아. 근데 이렇게 딱 보니까 목련이 핀 거 한 나무가 좀 빠른 나무인가 봐. 응.
음,
그래서 내가 사진을 찍었어.
그
벌써 목련이 피었구나, 벌써.
응. 목련 핀 거 내가, 아, 그거, 그거는 안 올렸다.
음,
다음 그런 거 내가 사진 안 찍었으면 진짜로. 진달래는 아직 못 봤네. 산에를 가야 돼. 진달래.
진달래는 점점 없어져요.
음, 음.
도시에는 없고 산에 가야 아마 있을 거예요.
응, 맛있다.
진달래가 좀 까다로운가?
까다롭지는 않은데, 살짝 펴서 맛있다 하고 감상을 낮추면 금방 시들고, 음.
아, 아 빨리 시들어서 그래요?
근데 중요한 건 개나리를 못 봤어.
그리고 음, 비 한 번 오면 또 확 까부러지고.
개나리가 먼저 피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개나리 못 봤어. 그러니까 벚꽃이 먼저 폈어. 신기하죠? 그게 먼저 피어야 되는데.
아, 하나도 못 봤네, 올해는.
어,
진달래도 못 보여.
돈만 버니까 못 보지. 나는 그래도 밖에 나갔잖아. 밖에 나갔더니 또 피었길래. 아, 나도 깜짝 놀랐어.
하나도 못 봤어.
꽃이 올해는 되게 예뻐 보인다?
아, 그래?
계절에 그런 게 있어. 정말 계절이 와도 못 느낄 때가 있거든.
어,
근데 올해는 내가 조금 취미생활이 바뀌었나.
음,
되게 그런 게 소중하고 예뻐 보이는 거야. <gasps> 내가 취미가 생겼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이 나이에. 그치? 좋아.
그럼,
취미를 참 선택하기가 우리가 힘들거든. 어떻게 좀 또 어려운 거 하기도 그렇고 막 이런데 내가 취미를 발탁을 했다는 자체가 참 올해는 참 득이 많아.
그럼, 어.
이천이십 년도가 나한테는 참 취미를 하나를 갖기가 힘들거든. 그게.
나이 먹을수록 취미가 있어야 돼.
음. 난 너무 재밌어. 붙잡고 있으면 두세 시간이 금방 가.
음,
어떻게 간지도 몰라. 진짜. 이건 중요한 게 아니고 편집하는 거기에 몰두하다 보면 너무 즐거운 거야.
어, 어, 어. 음.
즐거워.
편집하는 기술을 많이 향상시,
응. 생 seafood 김밥이네. 응? 이거 봐.
음,
아닌가?
맞, 맞, 맞는 것 같아?
응.
음.
알이 들어갔나?
음.
사장님이 연어 뭐 어쩌고저쩌고 그거 맛있는 게
어, 연어
아, 연어 머리, 어,
있대. 음,
구이도 있어요.
네.
네.
여기 준비되어 있는 게 그게 좋대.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응, 그래, 그래.
그거 먹어보자고.
저
그거,
그날은
자갈치는 저번에 드셨으니까
어, 응, 응, 맞아.
배가 불러가지고 그날은
연어 머리구이가 맛있어요.
응.
푸짐하고 드셔보세요.
일 차에서 너무 많이 먹었잖아.
지금 벌써 굽고 있어요.
왜?
굽고 있어요.
아, 예, 예. 어.
한가로우면 두 분이서 이렇게 한 잔씩 또 하고 그러셔요?
아, 집사람 술을 잘 못해요.
아, 술이 너무 맛있다. 응.
음, 멋있어. 배 안 고픈, 배고픈 상태에서 생길 나이야.
어.
정상적이야. 그 아버지 보니까 나이 먹으니까 이게 생기더라고.
근
혈압이 없던 혈압.
의- 의사가 그러는데 <clears throat> 가족력이 있어 나는.
가족력은 없죠? 있어요? 그럼 특히나 조심해.
어. 의사가 그러는데 이 술을 먹으면 술 먹지 말라고 그러더라고. 그 술을 먹으면 예, 혈압이 툭 떨어졌다가 확 올라간대.
칼로리가 높잖아. 음. 음.
음.
연어 맛있다. 와, 짭조름하면서 맛있다.
그다음에 매화술 먹을까? 복분자를 먹을까요? 매, 이게 낫죠.
그냥 매워서.
<laughs> 아, 아니 사장님이 전문가라 딱 이걸 딱 먹, 따는 순간 맛보는 순간 아,
사장님 너무 의지하는 거 아니야? 알아서. 전문가셔. 음.
복분자가 제일 진해요.
음, 먹어도 돼.
음. 음. 매화수야, 이게?
매화술.
음. 와.
아까 그거 맛이 비교해서 어때?
달라.
다른데 선택한다면?
응. 요건 약간 달짝지근해. 응, 아까 거보다.
음. 그래서 어떤 게 땡겨?
응? 처음 먹었던,
그게 처음 먹었던 게 나아?
<laughs> 처음 먹었, 처음 먹었던 게.
음,
괜찮아, 비슷해.
음, 비슷비슷하지?
그렇게까지, 응. 화요, 그 화요술처럼 독하진 않아.
음. 화해술은 소주 독해서 소주 같은 맛이 나면서 은근히 그 발효했다는 그런 향이 좀 있어요.
응, 응, 응.
조금. 그래.
그래야, 응.
주현미도 많이 했겠구나.
주현미가 이거 했어.
좋지 않아?
어, 좋아.
이게
홍콩에서는 홍콩에서 그 누구를 표현해야 되냐, 그 유명한 사람 우리나라에서 한 이인자 정도 돼요. 동료분이라는 사람인데
아,
어,
일찍 죽었어요.
<gasps> 몇 살이에요?
어, 서른 살, 서른두 살 정도에
어머나 세상에. 왜 그렇게 빨리 갔을까?
음,
그 암으로 백혈병하고 그게 와서 죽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의 노래가 딱 앨범이 한 장인데 거기에 들어있는 노래가 딱 이거서 전, 이 사람이 죽고 나서 노래가 더 유명해져갖고
죽고 나서 더 이게 확 이게 활성화가 됐구나.
음,
아유 진짜.
이게 그 중국 영화 보면은 그 자살했던 그 영화 배우가 있어요.
그 장, 장국영.
남자인데 장국영이라고.
음,
어.
장국영하고 그 또 남자애하고 같이 그 영화를 찍은 게 있어요.
아, 그 신이 있어요?
음,
예, 그 굉장히 남자끼리 좋아하는 영화인데 제목이 뭐 화양 영화인가?
어.
뭐 아무튼 그런 제목이 있는 영화인데 그 영화에 나왔던 음악이라서 그래서 되게
어.
음, 음,
많이 더 히트를 했어요. 그리고 그 영화를 찍고 그 사람이 죽었어요.
음.
장국영이. 그 자살을 했어.
음.
아, 왜 그러면 그런 영향도 있나요?
그건 뭐 사탕수수 밭인가 그거 아니지?
아니,
그거요?
아니 아니 그거는 저기 뭐야 그거는 공리라는 영화.
어, 그건, 그건 맞죠. 그건 공리고. <clears throat> 음. 아, 영화하고 음악을 좋아하시는 모양이구만.
<laughs> 아니, 그건 많 조금 이제 알고
벌써 아니 많이 아시는 것 같아. <laughs> 아니 그 통할 것 같아.
어, 음.
나는 이제 들어보기만 했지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나는 모르거든.
음악 나오니까 벌써 탁 금방 알아, 아네.
어머 그러냐고 그러지. 아, 오빠
들이 들어있다 그래서
어, 그냥 기분이, 기분이 쫙 가라앉으면서 빨려 들어가게 만들어, 이게 끌려 들어가요.
이거 많이 들으면 안 되겠다. 음. 그러면 자기 자기 전에 들어야 되나?
그래서 중국 중국에서도 자기 전에도 그냥 예,
잘 때 들으면 안 되죠. 위험, 위험하지, 위험하지.
자기 전에 들으면 안 된대.
술 먹고 듣거나 자기 전에 들으면 안 되고 기분
위험하지.
그럼 언제 들어 이걸?
좋을 때 들어요. 기분 좋을 때 들어요.
낮에, 대낮에.
대낮에 기분 좋을 때?
어머,
<laughs>
이거 비 오는 날, 특히 비가 막 오는 날 술 한 잔 먹고 자기 전에 이거 딱
꼭 이런 것 같아.
그런 날 이거 들으면 아주 굿이야, 이거 그런
틀어요.
호수에 호수에 앉아서 이렇게.
날. 비, 예, 비 올 때나, 다- 뭐, 예, 달 밝을 때나 딱 혼자 적적할 때 좋아하지.
음, 비 좋아해요? 비. 비 오는 거 좋아해요?
난 다 좋아해, 나는.
다 좋아하는 건 아닌데. 그냥 비 좋아하는 사람은 비만 좋아하고 막 그 한강변에 지은 아파트가 있었는데 그게 오십 평인가 그랬대.
난 다 즐겨. 비. 나는 비 올 땐 비지. 어.
그게 처음에는 완전히 인기가 많았대요.
예,
그래갖고 이제 그 사모님들이 거기 정말 너무너무 좋다고 이제 다 들어갔대 거기를. 자살 소동이 그게 이제 자꾸 보다 보니까 우울해지는 거예요.
맞아요. 예.
막 그게 이제 물이 막 이렇게 보니까 막 이제 가서 커피 마시고 이러니까 그게 너무 저기 돼갖고 바닷가 가면 안 되겠다.
음,
바다가 살면 안 되겠다.
물론 항상 옆에 이제 소주가 한 병 있어야 되니까 <laughs> 그게
맞아.
나는 나는 바닷가가 음식 때문에 바닷가가 좋다 했는데 진짜 그런 쪽이면 나도 되게 비를 좋아하거든요.
단점이.
너무 거기 빠질 것 같아. 응, 응.
그 네이버 찾아보면은 성산포라는 그 시가 있어요.
성산포?
예, 성산포에서 그분이 이제 이생진님이라고
음, 성산포에서.
음.
그분이 지금도 살아계신데 제주도 분은 아니신데 이제 제주도를 가서 거기에서 이제 성산포에 자리 잡고 살면서 그 바닷가에서 이제 쓴 시예요. 그 소주 한 병 마시면서
음.
어머,
술은 내가 마시는데 취하기는 바다가 취한다.
어머.
이렇게 시작이.
이거, 이거 이야기하다 보니까 대단하시네. 이게 한 잔 하셔?
아, 사장님이 진짜, 아,
아니, 저, 저,
어, 딱 한 잔만 딱 한 잔.
사장님이 참 스토리가
아니, 아니,
마실래?
많다.
음. 아니, 한마디 한마디 가만히 들어보니까, 어, 상당히 깊이 있는,
사장님 스토리가 많아. 응. 그니까 진솔하잖아.
깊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조금씩 조금씩
어,
아니 그냥 듣기만 해도
그냥
음,
좋을 것 같아.
예, 조금씩 깊- 깊게
음,
듣기만 그냥.
넘어가서 들은 거지 깊이는 하나도 없어요.
응.
음. 근데 여기 딱 나오네. 음. 그리운바다 성산포 이생진 시집.
음.
아,
술은 내가 마시는데 취하는 건 바다가 아니 물이 바다가 취한다고.
바다가 취한다.
그러면
비 비가 오면 더 그럴 것 같아.
거기 성산포 가면은 그 바닷가에 그 성산포 그 예, 지금 이거 거기 시가 박인희 씨가 아마 읽을 거예요?
그리운 바다 성산포.
누가 읽는 거예요?
이생진.
여러 가지 버전이 있네, 이- 이것이.
네, 여러 가지.
살아서 고독했던 사람.
예.
그 빈자리가 차갑다. 아무리 동백꽃이 불을 피워도 살아서 가난했던 사람. 그 빈자리가 차갑다.
이거는 한 삼 부 정도 되는 거예요. 한 오 부 정도 있는데 일 부가 제일 좋아요.
나는 떼어놓을 수 없는 고독과 함께 배에서 내리자마자 방파제에 앉아 술을 마셨다.
인간은 다 그런 게 있지 않아? 애롭고.
해삼 한 토막에 소주 두 잔.
당연히, 그- 당연하지, 그게.
소주 두 잔.
음,
나는 석 잔.
이 죽일 놈의 고독은 취하지 않고 나만 혼자 등대 밑에서 코를 골았다.
음,
차리 오빠 이만큼 나왔어.
음. 어, 가,
아니 계속 할 거야.
술에 취한 섬.
나만 주지 말고.
개척할 거야. 톡으로 할 거야, 톡으로.
물을 메고 잔다.
응,
파도가 흔들어도 그대로 잔다. 저 섬에서 한 달만 살자.
그 성산포 가면 이생진 그 시인 아시는 분이 이제 횟집을 하는데
저 섬에서 한 달만 뜬 눈으로 살자.
음.
거기 가끔 오신대요.
아하.
저 섬에서 한 달만
주말마다 가끔 오셔서 뭐 하는데 이제 운 좋으면 만날 수 있는데 우리가 갔을 때는 못 만났어요. 그냥
음.
그리움이
회만 먹고 왔는데.
이분은 뭐 개인적으로 아, 아시는 분은
없어질 때까지.
아, 개인적으로는 절대 모르죠.
아니고,
아, 그냥 제가 존경하는 분이에요.
음. 아, 음.
시가 좋아서 지금 연세가 많으실 거예요.
성산포에서는 바다를 그릇에
여든
아,
담을 수 없지만 뚫어진 구멍마다 바다가 생긴다.
정도 싶은데 이분은 이제 대표적인 시가 이거예요. 성산포.
오.
성산포에서는 뚫어진 그 사람의 허구에도 자연스럽게 바다가
인문학적 소양이 대단하신 것 같아. 가만히 보면은.
<laughs>
생긴다.
나도 아주 취미가 다양하거든. 뭐 아주 그냥 다양한데, 음.
성산포에서는 사람은 절망을 만들고 바다는 그 절망을 삼킨다.
아주 감성이 풍부한 사람이 좋아.
오빠가 다양하다니까 나는 또 그게 제일 궁금한 게 오빠가 막 산에
음.
성산포에서는 사람이 절망을 노래하고
뭐 정말 못 가는 데를 막 차 끌고 간다니까 난 너무 궁금해.
뭐 산 꼭대기 차, 차 끌고 올라가.
진짜로 갈 수 있나 막 궁금해져.
난 그래가지고 식물도 좋아하고 뭐.
아니 궁금해져. 오빠가 진짜 그렇게 갈 수 있을까?
어, 정말 그래.
진짜 갈 수 있을까?
그러니까 나하고 다니다가 보면
성산포에서는 한
응.
뭐 산 꼭대기 계곡이고 뭐 산 꼭대기가 어디 뭐 댐 강가로 해가지고 <laughs> 산 꼭대기 올라오고 승용차 승용차
사람도 죽는 일을 온종일 바다를
오빠 일 언제 끝나?
가지고.
그
응?
대충
자세만이 아랫목에는
어 이제 한 달만 있으면 좀 한가해져 이제.
한 달이면 언제야?
한 달 안에
사 사월
성산포에서는 한
그걸 뭐.
말일 아니면 완전히 끝.
사람도 더 죽어서 찾아가라고 짚신 두 장 놓아주었다.
이거는 돈 있고 없어 문제가 아니야.
동굴
음,
이거는
엄마도
음.
삼백육십오 일 두고두고 보아도 성산포 하나 다 보지 못하는 눈. 육십 평생
<laughs>
막
두고두고 사도
그 한마디에 그냥 빵 하네 그냥.
깨기로
기다린
진짜
<laughs> 와,
사람.
갈매기 울음소리.
평생을 봐도 못 보고 평생을 살아도 뭐 다 못하는 사랑해.
와,
근데 의외로 많이 안 알려졌어요. 참 좋은 시인데 강렬하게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렇네 진짜.
음. 박 박인희 그 저 가수 그 박인희 말이에요?
너무너무 다양해서. 네, 근데 그 사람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이생진 님이 중요한 거니까.
음, 음,
이,
응, 그치.
그러죠.
그분이 얘기하는 그,
난 그 다음부터 이 사람을 이제 찾아보기 시작한 거예요. 도대체 누군데 이런 시를 썼나.
아, 누군데 이렇게 썼나.
음,
그랬더니 이제 여기 우리나라 문단에 올랐다가 이제 이방인처럼 떠돌다가 이제 인기도 없- 없고 뭐 그러다 그래서 이제 제주도까지 이제 내려가서 살게 된 거고 성산포에서 살면서 육지를 그리워하고 옛날에는
음,
아,
제주도가 약간 귀양살이 비슷하게
네.
그러죠.
된 거죠. 이십오 년, 삼십 년 전에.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의 시를 이제 그때부터 읽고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구나 그러고 찾아보니까 이게 또 시리즈별로 있더라고요.
음,
그때는 내가 일 편을 접했을 때인데 지금은 오 편까지 나왔어요.
어,
무지 길어요, 시가.
나 들어가 봐야 되겠다.
무지 길고.
어, 진짜.
음.
난 제일 처음에 가슴에 와닿던 게 이제 술은 내가 마시는데 취하기는 바다가 취한다.
어, 그래. 정말 명언이야.
그, 뭐, 뭐, 정말로.
보니까. 아니, 술은 내가 마시는데 바다가 취한다고.
그러니까
그 말 딱 듣고 이
그게
이게 예, 마음을 딱
마지막 딱 이저 하니까 뭐 아주,
술은 내가 취하는데, 아, 술은 내가 마시는데 바다가
대변하는 거잖아요.
음,
취한다고.
거기 이제 무슨 뜻이 숨어 있냐면 사람은 이제 죄의식이 있잖아요. 술을 마시다 보면 술에 대한 죄의식이 있어요. 물론 이게 어, 음식이라고 생각할 수도
아, 대리만족.
음, 음.
이렇게 어, 아니면 또 이 바다가 너무 이 파도가 치고 막 정신 없으니까 그거를 또 마셔서 예, 얘기를 하지 않았나.
파, 그거를 또, 아, 파도, 음, 네가 취하지 않았나.
여러 가지 뜻은 다 있잖아요.
그러죠.
진짜 그러네. 생각하기 나름.
음, 그럼, 그, <clears throat> 어, 그럼 포커스를 어디다, 어,
오늘 술 맛이 왜 이렇게 좋아? <laughs> 사장님의 어떤
음. 그러니까,
아니 그게 없었다면 이게 약간 그렇던데 어머 되게 막 이 자막이 들어가니까 너무
어,
아유 진짜
그래서 꿈에도 해몽이 필요한 거고, 해설자가 필요한 거고, 비평가가 필요한 거고, 이, 그래야, 어, <clears throat> 예,
웬일이니? 아우 진짜 살이
네. 생맥은 없고 클라우드 병맥 맛있어요.
어, 그게 제일 좋은 거야, 이게 볼살은.
이게 제일 맛있어요.
내가 아까 발랐던 거 아니야? 아직 안 나왔나?
아직 안 나온 것 같은데.
응.
음.
아 뒤에 있나?
그러니까 단골만 주는 거야, 원래 저 볼살은.
오빠 내가 발라줄게.
모르면 못 먹어요.
<laughs>
얘기해야 돼요. 알고 먹고.
볼, 볼살.
눈하고 볼살은 단골만 줘.
나 갈 줄 알았겠네.
응? 갈, 갈 줄 알았지. 생각도 안 하고 있었지.
그랬더니 갑자기 아니 갑자기 내가 문자 하니까 어때? 어떤 생각이 들었어? 어? 이게 뭐지? 어? 어떤 생각이 들었어?
그거 봐라.
한치의 오차도 없어. 그냥 무조건 밀어붙이는 스타일인데.
응.
안녕하세요. 아니 뭐 <laughs> 들키면 어때요? 뭐. 앉으세요. 가방.
아, 나 저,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나 맛있게 먹고 왔어.
아니요, 앉으세요.
아니 아니, 많이 드세요.
괜찮아요.
아니, 아니, 한 잔 해. 이리 와.
아니, 저 술 먹고 왔어요.
아, 한 잔 해.
아니 아니, 먹고 왔어요. 많이 드세요.
<laughs> 아, 이리 아, 이리 와, 이리 와.
그냥 지나가다 형님 계셔갖고 들어온 거예요. 아니.
앉으라 그래.
아, 이리 와.
소문나니까. 어, 그래.
이리 와.
나 이거 오십만 원 주고 샀거든. 오십,
그러면 오십만 원 더 보태서 그리고 십일짜리 필요도 없어요. 그냥 아이폰 한 팔이나 구 정도 사시면은 지금.
팔, 구. 시절만 거기 다녔기 때문에 몰라. 외로움이. 과연 시골이 외로움이 있을까? 막 이런 거. 근데 외로우면 못 산대. 외로우면. 일주일만 갖다 놔버리잖아. 살 수 있나?